자, 어, 어디로 모여야 돼? 여기로 모여야 되나?
여기로요? 네네.
여기, 여기, 여기. 어, 우산이었다, 우산이었다. 어, 조금 살짝 나가서 인사를 할까요?
안녕하세요.
오, 가사가 어디 나오는 건 아니죠? 어, 어, 다 알고 있어요? 이렇게 좀 아는 대로 다 따라 불러줄 수 있어요? 걱정 안 해도 되겠죠? 우리 그러면 이 사랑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을 되돌리면 기억도 지워질까, 해볼 수도 없는 말들을 내뱉는 걸 알아. 널 힘들게 했고 눈물로 살게 했던 미안한 마음에 그런 거야. 하지만 난 말야 너의 밖에선 살 수 없어. 내게 너 하나로 물든 시간만이 흘러갈 뿐이야. 사랑해요. 따뜻하게 나를 안아줘. 이 사랑 때문에 나는 살 수 있어. 사랑은 그런가 봐. 이 노래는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같이 해주시면 신나게 즐길 수가 있겠죠. 일단 첫 번째부터 해볼게요. Give me your 좋습니다. 이게 첫 번째. 오, 잘하, 이렇게 맵고꾸즘이 좋아. 자, 두 번째는 민경이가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같이 해주시면 돼요. 사랑한다고, 사랑한다고. 자, 이렇게 해볼게요. 사랑한다고, 사랑한다고. 좋습니다. 자, 어.
순천향대 파이팅! 아, 발라드 좋아하는 줄 알았더니 아니네.
자, 세 번째, Call me, tell me, hold me, 해볼게요.
Call me, tell me, hold me.
Call me, tell me, hold me. 뭐 더 이상 가르칠 게 없어. 하산해, 하산하세요. 하산하세요. 네.
예? 뭐라고요?
하산하라고요.
하산하라고요?
아, 예, 예. 가르칠 게 없다고.
아, 가르칠 게 없다고 더 이상.
자, 여러분 이렇게 크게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파리파리 불러드릴게요. 만나지 말자 내 말, 연락도 말라 내 말, 너 진짜 그대로 할 거니 그게 아닌데 이대로 끝일까봐 널 영영 잃을 좀 더 이기적이어도
내 두 사랑은 한 사람보다 깊어. 난 두 사람 중 한 사람도 곁에서 보낼 수 없는데.